국내 이슈로 좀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특징주들을 보자면요. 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로 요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참가하겠다고 발표한 기업들 위주로 오늘 좀 최근에 상승세를 지속했고 오늘도 이 바이오시밀러 쪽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셀트리온 등이 역시 참가 발표로 바로 급등을 했습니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참가 기업들 그리고 관련주들 좀 자세하게 저희가 세부적으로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김원수사님. 네.
네, 제가 이거 원고를 줄 때 잘못 드렸네요. 제가 <laughs> 보니까 한진칼 내용에다가 <laughs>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드렸는데 우리 예, 뭐 우리 스태프분들께서 고생하시면 정말 죄송합니다.
음. 네네. 음. 네.
<laughs> 여튼 예, 자막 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자, 보시면은 먼저 이천이십 년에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죠.
음.
거의 최대 쟁점은 뭐냐? 바이오 쪽에는 약가 인하예요.
어.
약가 인하를 누가 공격적으로 많이 해주냐에 따라서 미국 국민들의 표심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미국은 약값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네네. 음.
자, 높은 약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럼 높은 약가를 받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나머지 약가들은 뭐 다운시킬 거고, 높은 약가를 받을 수 있는 건 유전자 알엔에이 희귀질환 항암제.
네.
그래서 글로벌 제약사들이 이것만 파고 있어요.
어.
여기 파야 여기서 높은 약값이 나오니까.
음.
나머지는 약값을 억지로 인위적으로 내릴 거예요, 아마.
네.
왜냐면 포퓰리즘 때문에 내려가게 돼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여기에 이제 미 에프디에이 차기국장 스테판 한이라는 사람이 차기국장인데, 이 사람이 사렙타의 비욘디스 오십삼을 승인했는데, 원래 비욘디스 오십삼이 원래 승인 안 되는 임상 결과거든요.
음. 오.
근데 승인시켜 버렸어요.
네.
근데 이걸 보면서 우리가 느끼는 건 뭐냐, 바이오젠의 아두카만, 아두카누맙, 아두카누맙, 항상 발음이 어려운데 아두카누맙 같은 경우도 약간 희망이 있다.
음, 카두맙. 오.
그러면 이제 미 에프디에이 장벽이 아주 두텁지는 않다. 예전처럼 뭐 엄청 두텁거나 그러진 않을 거다라는 거거든요.
음. 네.
자, 이걸 한번 논리적으로 한번 따져보자고요. 자, 제약사들이 힘들어요. 막, 아우, 제약사들이 약값, 약값을 자기들이 인하한 건 아니에요.
음.
어, 정부, 정부에서 대통령 후보들마다 약값 인하해야 돼, 약값 인하해야 돼, 나한테 표를 주세요.
네.
어떤 그러면 약값을 인하하겠죠.
음.
어, 못 이긴 체하고 인하할 거 아니에요. 그럼 어디선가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네.
돈 벌면은 희귀질환 쪽으로 집중하겠죠. 유전자, 알엔에이 쪽으로.
음.
그런데 자꾸 이쪽에서 실패를 해요. 희귀질환 그만큼 어려우니까, 항암제가 통과하기 어려우니까.
어. 네.
그러면 이제 미 에프디에이에서 압박, 압박을 하겠죠, 제약사들이. 야, 이거 우리 통과도 못하고 임상 삼상 통과도 못하고 이거 힘들다. 그러면 이제 에프디에이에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음.
그 장벽을 좀 낮춰주겠죠.
어, 네.
그래서 낮춰줄 거라는 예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참가 기업들 이런 거 위주로 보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제가 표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어. 음. 네.
보시면은 자, 제이피모건 참가 기업들 발표한 겁니다. 자, 자 먼저 셀트리온.
네.
셀트리온이 일단 사업계획 발표하고요. 바이오시밀러 파이프라인, 그다음 마케팅 전략 공개할 예정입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참가한다고는 아직 얘기는 안 했는데 사람은 갈 거예요.
음, 네. 음.
사람은 갈 건데 중요한 건 뭐냐면 사람만 가지 뭔가 하진 않을 거다. 왜냐면 이번 구속됐잖아요.
어.
지금 <laughs> 구속됐는데 뭘 하기 좀 그렇잖아요.
아, 네.
그래서 너무 이렇게 막 그러면 밖에서 시선이 안 좋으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는 크게 뭐 가긴 갈 건데, 그냥 가긴 간다는 얘기 때문에 오늘 또 급등했어요.
음.
또 예, 간다고만 해도 급등을 합니다.
네.
자, 근데 LG화학, 아니 갑자기 왜 LG화학? 엘지화학이 생뚱맞게 왜 LG화학이 나오지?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엘지생명과학과 같이 연구하고 있는 어, 그 다음 신약 후보 물질이 있습니다.
음. 네.
대사질환하고 이쪽 부분에서. 그래서 이쪽, 이 관련해서 발표할 건데 이 부분 상당히 중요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한미약품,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제 대표가 직접 가가지고 알앤디 전략이랑 임상 데이터, 현재 희귀질환 임상 데이터를 발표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한미약품 같은 경우 우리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음.
그 다음에 이번에 관전 포인트가 뭐가 있냐? 대웅제약, 메디톡스, 휴젤, 보톡스 삼 사가 다 가요.
음.
예, 근데 그 중에 대웅제약하고 메디톡스는 뭐, 뭡니까? 둘이 싸우고 있죠?
네.
예, 소송 분쟁 중입니다. 예, 얼마나 설득할지 모르겠어요. 가서. 예, 이 부분 때문에 가는 것 같은데, 예, 보톡스 삼 사가 다 간다는 거, 이 부분 좀 우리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유한양행 동아에스티는 일단 미팅이 있는데 미팅 위주로 갈 예정이고 세션 따로 없습니다.
음. 오. 네.
발표는 따로 하지 않습니다.
음. 네.
어, 그리고 현재 밑에 있는 종목들 전부 다 세션에서 발표하는 기업은 아니에요.
음.
근데 미팅을 합니다. 미팅을 하면 뭐가 있습니까? 미팅이 잘 되면 얼마 뒤에 기술, 기술 수출이 나와요.
어, 네.
<laughs> 대표적인 게 이렇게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이중항체, 이중항체 관련주고, 알테오젠, 알테오젠은 이미 한번 기술 수출 끝냈는데 다른 거 기술 수출 얘기를 할 거고요.
음. 어. 네.
지트리비앤티가 역시 있고, 요즘 지트리비앤티가 광고를 많이 하더라고요.
음.
예, 그리고 엔지켐생명과학 역시 이것 때문에 올랐습니다.
네.
티움바이오, 바이오솔루션, 압타바이오, 펩트론, 나이백까지 이렇게 미팅 및 뭐 성명 발표 이런 거, 계획 발표 이런 게 있어요.
음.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어, 어떻게 보시면 좋을 것 같냐면, 내가 그냥 우리 회사 가서 그냥 발표만 할 거야, 이런 회사 크게 별로 관심 주지 마세요.
음. 네.
누가 불러서 미팅 온 데를 집중하십시오. 예, 누가 불러서 미팅 온 곳들을 집중하셔야 되는데, 제넥신도 이번에 가서 미팅이 있습니다.
아. 음. 음.
여기 빠진 기업들이 제넥신도 있고요. 몇 가지 기업들이 있어요.
네.
제넥신 있고 유바이, 유, 유바이오도 있고, 예, 갑자기, <laughs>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예, 그래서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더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이번에 참가를 하는 것도 중요한데, 참가해서 미팅이 따로 정해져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향후 일정을 보셔야 돼요.
음. 네. 음.
향후 일정을 보셔야 되니까 반드시 요 희귀질환, 알엔에이 유전자 이쪽에 집중되어 있는 기업이면서 미팅을 불러서 온 곳, 온 곳들, 온 곳들 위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어. 네.
전 이렇게 좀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 이런 종목들 중에 또 우리가 에이치엘비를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에이치엘비 뭐 제가 에이치엘비 뭐 크게 수익도 낸 적도 있지만, 그래서 제가 계속 에이치엘비 계속 얘기 드립니다.
음. 네. 어, 네. 그렇죠.
항서제약이, 중국의 파트너인 항서제약이 이번에 한, 항서제약이 어, 이번에 발표를 해요.
음.
세션에서.
네.
이번에 한, 세션에서 어떤 거 발표를 하냐면 리보세라닙 발표합니다.
음.
병용요법을 발표해요. 중간 결과를 발표합니다.
네.
그래서 에이치엘비가 오늘 움직였던 이유는 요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게 추가적으로 이슈가 좀 더 있을 수 있다.
어.
그래서 저는 H, 에이치엘비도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반드시 우리가 봐야 된다.
네. 음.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